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80쪽 삼수선의 정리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수선의 정리에서는 이 그림을 꼭 기억 잘하라고 그랬죠. 이 그림. 오케이? 자, 삼수선, 수선이 3개인데 이 그림 꼭 기억, 이거 꼭 잘 외워놓으라고 그랬어. 3개 중에 2개만 뭐여도 수직이어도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수직이라는 거. 그치? 이해갑니까? 그러면 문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잘라서 봐볼게요. 날씨가 또 추워지네.
눈 많이 온대요.
오늘?
내일, 오늘 저녁에. 네.
<clears throat> 자, 봐봅시다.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정육면체가 아니라 직육면체야. A, B, C, D, E, F, G, H에 관해서 선분 AB의 길이가 지금 1이랍니다. 선분 AE하고 지금 선분 BC의 길이가 똑같이 2래요. 선분 A의 길이도 2고 BC의 길이, BC의 여기다 2가 된다 그러지. 자, 점 A에서 선분 FH에 내린 수선의 발을 K라고 했을 때 선분 AK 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이제 문제지. 맞죠? 얘들아, 이거 지금 직육면체다. 오케이? 그러면 항상 뭘 좀 봐보자고 그랬어요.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E, F, G, H에서 요렇게 대각선을 그었어. 위에서 바라보면 요렇게 지금 뭐야? 여기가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가 수직이니까 여기도 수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죠. 얘 수직이고 얘 수직이니까 얘가 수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죠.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지금 수직이 된다 이 소리야. 됐냐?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고 K가 되는 거고. 알겠어요? 그럼 여기에 지금 길이가 뭐야? 2지? 여기가 지금 1 된다 이 소리잖아. 맞죠?
네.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는 지금 뭐냐? 루트 5잖아.
네.
미 길이를 x라고 그러면 중학교 때 배운 게 뭐야? 소 있지, 소?
네.
선생님 소라고 얘기했죠?
네.
X 곱하기 루트 5는 1 곱하기 2니까 x는 지금 뭐가 돼? 루트 5분의 2가 된다 이 소리지. 이 길이가 루트 5분의 뭐야? 2가 된다 이 소리죠. 이 길이를 내가 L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 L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루트 5분의 2의 <laughs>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L제곱은 4 더하기 뭐가 되냐? 5분의 4니까 5분의 24 된다 이 소리지? 그럼 L은 지금 뭐가 됩니까? 루트 5분의 24죠? 예, 갔어요? 좀 이렇게 잘못했냐?
잘했지? 뭐 잘못했나요? 잘했죠? 그러면은 루트 5분의 루트 24니까 루트 5, 루트 5 하면 어떻게 되냐? 5분의 루트 120인가?
네.
그치? 그러면 5분의 2 루트 30. 이해 갔죠?
네.
답이 2번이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갔어요? 삼수선의 정리가 여기서 써먹다 이 소리야. 이게 왜 직각이냐? 여기가 왜 직각이냐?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가 직각이 된다. 이 말이었어?
네.
오케이? 자, 5-1번 문제 가볼게. 5-1번 여기 잘라보겠습니다. 자, 여기 봐봅시다. 그림과 같이 평면 알파 밖에 한 점 P에서 알파 밖에 한 점 P 여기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을 O라고 그랬고, 점 O에서 평면 알파 2의 3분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또 했네. 맞지? 그럼 여기 봐봐. 여기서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잖아. 그럼 여기도 뭐가 된다? 직각이 된다 이 소리지. 에? 이게 삼수선의 정리야. 그래놓고 지금 PO의 길이가 뭐라고 나왔어? 3. OH의 길이가 뭐? 2라고 나왔지. AH의 길이. 이 길이는 뭐라고 나왔고? 루트 3이고, 이때 PA. X의 길이를 구하라 이 소리죠.
네.
그러니까 이 길이는 뭐로 구해야 돼? 여기 고라고라 때리면 되는 거지.
네.
루트 뭐가 되냐? 11 돼버리겠죠?
네.
고라고라 때리면 11 맞냐?
네.
4, 13이구나. 그치?
아.
루트 13이죠?
네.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X의 제곱은 3 더하기 루트 13이 되는 거 13이지? 그럼 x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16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x는 뭐가 돼요? 4. 이해 갔습니까?
네.
3번 PA의 길이는 뭐가 돼? 4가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이해 갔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5-2번 문제 가볼게. 5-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울게요. 아, 지우는 게 아니라 자를게. 아, 이거 저기 문 좀 닫아야 되겠다. 아주 바람이 살벌하게 분다. 자, 여기 봐보자. 그림과 같이 사면체, 그냥 사면체라고 있습니다. 정사면체라는 말 없어요. 어? A, B, C, D에서 BC의 길이가 지금 4라고 적고, 점 A에서 평면 BCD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네. 삼각형 ABC, ABC의 넓이가 12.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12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BCH, BCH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8이라고 주어졌어. 오케이? 이제 3번 AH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 맞습니까?
네.
그럼 여기 봐봐. 삼각형 ABC의 넓이가 12라고 주어졌어. 그럼 이렇게 내가 이걸 높이, 이 수선을 그었다고 하자. 네? 이 길이는 뭐가 되냐? 이 길이를 내가 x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x가 뭐 되는 거야? 12가 되니까 2x가 12가 돼서 x는 뭐가 되냐? 6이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네.
여기가 지금 길이가 6이야. 됐습니까? 그럼 이렇게 잡고 이 새끼를 내가 높이 h라고 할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가 이렇게 만날 거라 이 소리지.
네.
맞죠?
네.
그럼 여기도 지금 수직이 될 수밖에 없겠죠?
네.
이해갑니까?
네.
그럼 삼각형 지금 뭐라고 그랬어? BCH라고 그랬죠?
네.
BCH의 넓이가 지금 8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길이를 내가 y라고 하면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y가 뭐 되는 거냐? 8 된다 이 소리지. 2y가 8이니까 y는 뭐가 되냐? 4. 여기가 4 된다 이 소리잖아.
네.
맞죠? 그럼 우리는 AH의 길이 여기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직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지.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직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죠. 네? 어떻게 돼? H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뭐가 되냐? 6의 제곱. 요렇게 고라고라 피타고라 때리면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H제곱은 66에 36 마이너스 16이니까 H제곱이 지금 뭐가 되냐? 20 된다 이 소리지. 그럼 H가 루트 20 되는 거니까 뭐가 되냐? 2 루트 5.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네.
곰돌이 이해 가냐 안 가냐?
예.
가죠. 80쪽 보았습니다.